날이면 날마다 오는 거 아니에요. 자, 수박 노, 농, 농장주 나와라. 빨리 와, 빨리 와. 농장주 나와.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자, 사장님, 자, 뭐야, 초상권 뭐 이렇게 뭐 들어, 뭐 들어온 거 없겠죠, 그죠?
네.
자, 우리 농장주, 그러니까 수박 농사를 지으신 분. 자, 고개를 들라. 나 또 남원인 줄 알았네. 사장님, 이거 어떻게 지으신 거예요?
어떻게요?
말이 안 나오네.
비닐하우스에서.
아니, 본인이 너무 맛있어갖고 말이 안 나오는데 한번 일단은 모양을 한번 보여주시봐요. 오, 맛있겠다. 오, 맛있지?
음.
근데요, 우리 농산물은 지금 제 카메라가 해갖고 색깔 제대로 안 나왔거든요. 근데 농산물은 농부의 발자국을, 발자국 소리 듣고 큰다는데 이거는 발자국 소리 듣고 큰 게 아니고요. 이분이 여기가 그, 그 수박밭에서 살아요. 그 뭐 이웃 소, 주민 그 소문에 의하면은 밤이고 낮이고 수박밭에 가서 산다는데 그 뭐 외간 남정네 꼬실 때 수박밭에 가면 되겠네. 그죠?
네.
그건 농담이고요. 뭐 하여튼 수박을 이렇게 농사를 잘 지으셔갖고요. 씨앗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쵸? 씨앗이 굉장히 잘, 잘 익었죠. 그죠? 근데 이거 경상도 사투리를 잘 여물었다 하는데 이거도 보세요. 요거, 요거, 요거. 어우, 맛있겠다. 내 수박 꽁, 꽁쳐 놓으세요. 그래서 농장이 어디 있어요? 그러니까 이거 주문 택배로 돼? 택배가 안 돼?
다 끝났어요.
다 끝났답니다. 그러면 우리 내연을 바라봅시다. 여기는 예천 지역, 예천 용궁면에서 농사를 하신 분인데 수박 농사. 그 다음에 그러면 선생님도 딴 거 한 거 뭐 있어요? 수박 말고.
참깨.
참깨, 참깨? 참깨 팔 거지?
네?
참깨는 택배로 가능하잖아요.
네.
참깨 가능하답니다. 제 그 참깨 이분 전화번호를 밑에다가 댓글로 달아놓을게요. 맛있는 수박 혼자 먹어서 많이 많이 미안합니다.